안녕하세요. 6학년 5반 뉴스의 정유찬 아나운서입니다. 최근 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6학년 친구들이 수학여행을 못 가는 아주 안타까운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과연 친구들의 기분은 어떨지 김현우 기사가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우 기자.
안녕하세요. 6학년 5반 뉴스의 연우 기자입니다. 제가 한 명을 납치해왔습니다. 납치한 분 나와주세요.
네.
자, 그럼 먼저 자기소개부터 해주시겠어요?
저는 6학년 5반의 회장 배경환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수학여행을 못 간 소감을 말해주시겠어요?
제가 6년 동안 기다린 수학여행을 못 가서 너무 아쉽습니다.
만약에 갈 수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친구들이랑 계속 놀고 밥도 먹고 했을 것 같습니다.
네, 잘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엔 6반 이분을 납치해왔는데요. 자, 한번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자, 자기소개부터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 6학년 6반 노태종이라고 하고요.
수학여행을 갔다면 어떤 추억을 만들고 싶으세요?
수학여행은 6학년 딱 한 번만 가는 여행이니까 친구들이랑 엄청 우정을 쌓고 싶긴 했지만 못 가니까 아쉽네요.
네, 저도 아주 아쉽습니다.
네.
코로나 때문이시죠. 아, 코로나가 아니라 메로나죠. 네. 자, 지금 못 간 소감을 말해주시겠어요?
저요? 아까 말했듯이 친구들이랑 많은 우정을 쌓을 수 없어서 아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빨리 가세요.
안녕하세요. 6학년 5반의 배서정 기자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수학여행을 못 가게 되었는데 어떻게 느끼시나요?
저는 원래는 가야 하는 게 맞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가니까 반을 나눠가지고 다른 데로 각자 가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너무 아쉽습니다.
자, 지금까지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모두 수학여행을 못 가서 아쉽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저도 너무 아쉽네요. 수학여행 중학교 때는 꼭 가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김현우 기자였습니다.